정당 가입을 계속해서 독려한 한 전 대표인데요. 이현종 의원님.
네.
오늘은 뭐 이건 정확히 이제 뒤늦게 알려진 사실이긴 한데 어, 새미준 회장이라고 이른바 국민의힘 내부에서 가장 최대 세력 어, 풀뿌리 조직인 새미준 회장을 직접 한동훈 전 대표가 만났습니다.
네, 이영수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모임 회장 같은 경우는 국민의힘 계열의 어떤 보수정당에서 사실 풀뿌리 조직, 어, 이걸 굉장히 그동안 많이 해왔던 분입니다. 사실 예전에는 어, 홍준표 전 시장이 이제 지난 대선 때 어, 출마했을 때 거기를 도왔고, 그 이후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출마했을 때도 어, 여기를 도왔고요. 그리고 이제 지난 경선 과정에서 보면 음, 당시에 이제 어, 국민의힘의 다른 후보들을 다 사실은 그때 이제 뭐 도왔고, 근데 이제 한동훈 전 대표만 초대를 안 했습니다. 그 모임 자체. 어, 그러다가 지난 대선에서는 처음에는 이제 어, 홍준표 전 시장을 돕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김문수 후보를 도우러 갔는데, 문제는 그 김문수 후보 조직에 사실상 자유통일당 세력이 꽤 많다. 아, 이런 이유를 들어서 이분이 거기서 나와버렸어요. 즉, 이 김문수 후보에 대한 당시의 어떤 지원 세력이 대부분 자통당 계열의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서 이 어떤 조직을 장악하고 있더라. 이런 어떤 비판하면서 이분이 나와버렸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이게 새미준이라는 게 그동안 보면 어떤 이 물밑 조직들, 이런 전국 조직들, 이걸 많이 갖고 있는데, 한동훈 전 대표는 그동안은 좀 적대적 관계였습니다. 어, 그동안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 편에 서서 좀 적대적 관계였는데, 근데 이제 전격적으로 이제 지난 십 일 날 회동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그럼 그만큼 이제 새미준이 그동안 보면 항상 이 보수 계열 정당의 어떤 대통령 후보, 유력한 후보의 어떤 지지 기반이었어요.
예. 음.
이제 그런 상황에서 결국은 앞으로 미래의 어떤 이 국민의힘의 어떤 유력한 대선 후보는 한동훈 전 대표가 아닌가라는 그런 어떤 판단이 있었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어 사실상 이제 한동훈 전 대표가 사실 그동안 이게 당내에서 어떤 세력을 확장해 나간 데 있어서 새미준의 어떤 도움을 받는다는 것은 당 주류 조직의 도움을 받는다, 이런 의미가 있을 수 있거든요.
예. 주류가. 예.
왜냐하면 지난 그 원내대표 선거 어제 끝난 걸 보시면 역시 이제 지금 송언석 의원이 육십 표를 얻었고, 반면에 이제 지금 어 김, 김성원 의원 같은 삼십 표밖에 못 얻었습니다.
맞아요. 그렇죠.
즉 현재까지만 해도 친한계는 주류가 아니었죠. 그러니까 현재 국회의원은 그렇지만 물밑 조직에서는 사실상 이제 주류를 조직을 장악해야 되겠다. 뭐 그런 어떤 의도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마 두 사람이서 꽤 여러 가지 이야기를 오고 갔고, 어, 이영수 회장도 어, 사실상 이제 많은 오해를 풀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걸 보면 앞으로 아마 이제 이 새미준이 어, 한동훈 전 대표를 뭔가 지원하는 뭐 그런 조직으로 변할 수 있는 가능성, 이런 것도 엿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